유월절 행사를 마치고 예루살렘에 있던 백성들은 우상을 깨뜨리고 산당을 헐어버립니다. 거짓 신들을 섬길 때 쓰던 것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없애버린 후 자기 마을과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히스기야 왕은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에게 특별한 임무를 맡깁니다. 번제와 화목제, 성전의 여러 문에서 예배와 감사와 찬양입니다. 히스기야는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고 안식일에도 매월 초에도 각종 절기에도 예배를 드렸습니다. 5개월 동안 백성들이 곡식과 포도주, 꿀과 밭에서 기른 모든 것의 십일조를 넉넉히 가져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호와께 바칠 거룩한 물건 가운데서도 10분의 1을 가져왔습니다. 산더미처럼 쌓인 물건을 보고 대제사장 아사랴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다. 그래서 이만큼 남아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히스기야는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성전 창고를 준비하고 고나냐와 그의 아우 시므이, 동문지기, 레위 사람 고레 등 젊은이나 늙은 사람을 가리지 않고 골고루 나누는 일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날마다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각자 맡은 일을 하였습니다. 레위 사람의 경우 족보에 이름이 있는 모든 사람들은 자기 몫을 받았습니다. 히스기야는 그가 하는 모든 일이 잘 되었는데 성경은 정성을 들여 하나님의 전에서 하는 모든 일을 했고 하나님의 가르침과 명령을 잘 지켰으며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위해 일했다고 기록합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해 날마다의 예배가 끊이지 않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셨다라고 고백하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